채치수는 그때 발목 부상을 당해가지고 못 뛰었지. 채치수는 내가 확실한다 내가. 네, 안녕하세요.
일동탄 정형외과에 최근에 개원한 이근우입니다.
네, 세종스포츠정형외과 김진수입니다.
네, 여의도 통사원 오성우입니다. 저 슬램덩크 보러 갔는데 아들 자고 육아 퇴근 후에 와이프한테 다녀올게 얘기하고 조용히 이제 영화관 갔더니 다 비슷한 나이, 나이 또래 아저씨들이 팝콘 하나씩 안고 <laughs> 먹으면서 일단 인트로 나올 때 그 걸어가는 인트로 나올 때 사람들이 막 함성이 나오는 거예요.
중간중간에 함성이 나오긴 하는 것 같아, 그지?
저희는 아침에 같이 농구하는 사람들끼리 아침에 농구할 때 입는 유니폼 입고 갔거든요. 이상한 사람 보듯이 보더라고요. <laughs>
저는 이거 갑자기 우리 아들이랑 딸이랑 와이프랑 네 명이 다 같이 가서 봤거든요. 이제 오랜만에 영화관 가서 봤는데 네 명 다 재밌다고 나온 적이 진짜 오랜만이었어요. 음. 이제 아들도 그렇고 딸도 그렇고 농구를 뭐 조금씩 더 관심을 가지는 것 같아가지고 아, 좀 약간 재밌게 잘 보고 왔죠. 원래 슬램덩크, 야 슬램 슬램덩크 엠비티아이가 뭐 나오디 너?
보기는 했는데.
아니 그러니까 네가 슬램덩크 눌러보면 뭐 누구 플레이어로 나오니까.
아, 그건 안 해봤습니다.
나는 이거다, 나는 이거다 막 선택을 하면 띠링 당신은 누구누구입니다. 엠비티아이 이렇게 나와.
아, 변덕규 같은 거 나오면 기분 나쁠 것 같은데? <laughs> 최고의 성과를 내는 선수. 두구두구두구두구 변덕규? <laughs> 어, 송태섭. 아, 이거, 이거 프로그램 괜찮은 것 같은데요? <laughs> 아니, 너무 좋은 것만 고르시는 거 아니에요?
어, 정대만.
정대만. 와.
맞네.
슈터. 야.
왜 부럽지?
돌리면 되죠. 네. 슬램덩크 컨텐츠 테스트. 바뀌는 거 아니야? 어, 서태웅으로 나왔어요. 이게요. 저기 서태웅으로 나오더라고요. 야, 성격이 좀 안 좋잖아. 성격이 안 좋아, 근데 대신에.
아, 괜찮아요.
<laughs>
서태웅은 괜찮아. 뭐래도 괜찮아. 그게 뭘까요? 그 compression fracture 아닌가요?
저도 그거 걱정했는데.
육, 육 주만 쉬면 뛰는 거 아니에요?
Compression fracture 육 주간에 뛰기는 조금 쉽진 않죠.
그게 뭐 선수 생명까지 논할 정도의 문제, 물론 뭐 뭐 컴프레션 해가지고 신경을 누르면 뭐
극중, 극중 상황인 것 같긴 해요.
그걸 상태에서 계속 또 뛴, 뛸 수도 없지만 뛴다면 더 악화를 시켜서 뭐 한다고 하겠지만 <laughs>
등으로 떨어져서 컴프레션 될 것도 아니고요.
젊은 선수가
우당탕 하여서 허리가 갑자기 아팠는데 선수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어 라고 한 거니까. 만약에 이제 우리가 팀닥터인데 만약에 그런 비슷한 상황이 생겨가지고 갑자기 선수가 허리가 아파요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시, 신, 신경학적 증상이 있는지를 보겠죠.
눕혀놓고 못 뛰게.
어, 그 다음에 이제 뭐 백 페인이 얼마나 있는지, 다리가 발이 저린지, 감각이 떨어지는지 이런 걸 보고, 만약에 그런 게 없으면 운동을 허용할 수는 있는 범위죠.
그거야 뭐 테이핑하고 뛰는 거죠 뭐.
채치수는 그때 발목 부상을 당해가지고 못 뛰었지.
뛰었죠. 나가, 네, 나갔다가 네, 다시 뭐, 뭐, 뭐 정신이 뭘 지배한다고 하고 나와서 뛰었잖아요.
아, 사 쿼터 때 테이핑하고 들어와서 이게, 이게 진짜 의학적으로 들어가면 <laughs> 이게, 이게, 이게 지금 제가 이게 팩트, 어, 팩트로 들어가야 될지 이걸 지금 우리가 이걸 좀 줘야 될지 뭐죠?
어, 만화를 네, 스토리를 파괴하자면
그, 그 선수는 분명히 에이티에프엘의 단독 파열이었을 거예요.
음.
우리가 지금 전거비인대라고 하는 게 하나만 끊어졌을 거예요. 우리가 발목인대가 세 개가 있다고 그러잖아요. 세 개가 있는데 바깥쪽에 하나만 끊어지면 어, 우리가 발 탁탁탁 세 번 치고 어, 진짜 뭐 얼음 좀 대고 뭐 잠시 한 십 분 지나서 테이핑해서 뛸 수 있어요. 네, 그런 경험들은 사실 선수들도 그렇고 감독님들도 그런 경험이 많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할 수 있어 뭐 그렇게 하는데 요새는 초음파도 좋고 엠알아이도 좋고 이렇게 해서 이제 진짜 어디가 다친지 알 수 있게 돼 있거든요. 전거비인대, 종비인대 이 두 개가 진짜 만약에 완전 파열될 정도의 부상이면 어, 그렇게 쉽게 가지 못해요. 갑자기 발에 감각이 없어져요. 그런 항목이 있어요. 평가할 때. 네가 발목을 다치고 그 구장을 빠져나올 때 상대방의 어시스트를 받았느냐. 상대방의 어시스트를 받, 받지 못하면 나올 수 없는 부상들은 빨리 복귀를 못해요. 그래서 채치수는 전거비인대 하나 다쳤다. 내가 확신한다. 내가. <laughs>
정신력이죠. 가능하지.
어, 그거는 정대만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아.
정대만,
<laughs>
제가
엠비티아이 정대만 선생님.
저번에 한번 친선 경기에서 한 쿼터에 여섯 개를 넣었는데 한 네 개, 다섯 개부터는 이제 체력이 떨어져서 이제 하체가 밸런스가 안 맞아요. 근데 그 느낌이 있어요. 그 손 던지는 느낌이. 그 느낌이 맞으니까 다섯 개 연속 넣고 여섯 개째를 넣은 거예요. 근데 그 다음 쿼터는 못 뛰었어요. 힘들어서. 실제로 가능은 해요. 네.
불꽃 남자네, 불꽃 남자.
근데, 근데 진짜 슈터들은 그날 삘이 오면 그
네. 느낌이 있으면 그 뭐 수비가 있고 뭐 하고 어떻게 뛰던 세 개 막 연속으로 들어가더라고요.
어떤 자세로든 딱 그런 거 있잖아요. 존에 들어간다고 하잖아요.
네.
딱 아무것도 안 느껴지는 그런 감각이 어, 그거를 <laughs> 벌써 들어갔다 오셨군요.
스플릿 존이야, 스플릿 존.
아유.
근데 강백호는 사실 일 년, 일 년이 채 안 걸린 거잖아요. 일 학년 들어와서 여름 대회를 나갔으니까.
육 개월, 삼 개월인가 육 개월밖에 안 됐죠.
어, 그러니까 여름 대회를 간 거니까.
여름부터. 네.
근데 뭐 밥만 먹고 그거만 한다고 하면 할 수 있는 사람도 한두 명은 있지 않을까요? 그 극중에서는 천재로 나오는 거니까.
그 누구지? 그 야구 선수 그때 홍성흔? 그게 왜 농구에 나왔었잖아요.
네.
아, 그 농구에 나왔는데 전혀 농구를 안 했었대요, 진짜로.
농구 프로에 나왔어요.
근데 저희들 그 팀플로에 와서 농구하는데 삼 점 슛이 막 들어가고 이게, 이게 이러니까 진짜 리바운드를 잡을 수가 없어, 근처에 가면.
그렇죠. 같이 했을 때 잘하시더라고요.
우리, 자기는 여기 서 있고 우리는 여기 서 있는데 공이 근처로 가는 것들 어쨌든 다 튕겨내고 잡아가요. 그래서 리바운드는 진짜 이 체격이 있으니까 그거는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.
우리 거꾸로 오시죠, 그럼. 나 도저히 부끄러워서 못하겠어.
정대만.
태용?
송태섭이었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